안녕하세요. 영어를 쉽게 알려주는 털맨.
짱짱맨입니다.
네, 영어를 쉽게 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시간 쉽게 영어를 배우는 털맨.
짱짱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 됐네요.
네, 그렇죠.
네, 오늘은 또 무엇을 배워볼까요?
네, 오늘 걸 나가기 전에 우리 처음부터 뭘 쭉 배워왔는지 한번 보고 시작할까요?
네. 네, 첫 시간에 저희가 뭘 배웠었죠?
첫 시간에 가장 기본인 나는 뭐뭐다.
아, I am.
I am 배웠습니다. I am. 그 다음에 너는 뭐뭐다.
You are.
네, you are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그는 뭐뭐다.
He is.
네, 이런 걸 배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질문하기 위해서 네, 나는 뭐뭐니 어떻게 했었죠?
네. Am I?
Am I를 배웠었죠. 그 다음에 너는 뭐뭐니 를 배웠고요.
Are you?
그 다음에 그는 뭐뭐니
Is he?
네, 이렇게 질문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은요. 이제 나는 뭐뭐가 아니다.
아, 부정이 되는 거네요.
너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니다 라는 표현에 not이 들어가는 표현을 배울 건데요.
네. 네.
그래서 나는 뭐뭐가 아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I'm not.
네, I'm not 하면 되죠. Not을 어디다 붙이면 되죠?
Am 뒤에죠? Am 뒤에.
네, I am, 우리 I am 연습은 우리 충분히 많이 되셨죠? 그러면 I'm not 붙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you are인데요. 너는 뭐뭐가 아니다. 또 이게 어떻게 하면 될까요?
You are not.
네, 바로 뒤에다 붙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는 뭐뭐가 아니다.
He's not.
네, 공통점이 있네요.
다 not이네요. Not.
네, 다 not이고요. 다 뒤에다가 그냥 붙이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연습.
네,
연습을 많이 해서 you are, you are not 으로 말하는 게 익숙해져야지 영어가 나중에 쉬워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문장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된, 진짜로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네, 나는 행복하다 뭐였죠?
I'm happy.
난 행복하지 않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I'm not happy.
네, 너는 행복하다.
You're happy.
너는 행복하지 않다.
You're not happy.
그렇죠. 그는 행복하다.
He's happy.
그는 행복하지 않다.
He's not happy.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시간을 가지고 항상 따라하시고 이제는 모르는 단어가 없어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똑같은 단어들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모르는 단어 없이 그리고 이런 쉬워 보이는 문장들이 입에 익어서 정말 쉽게 쉽게 내가 입 밖으로 낼 수 있는 만큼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꼭 우리 여기서 다루는 표현들을 꼭 따라해 보시고 같이 생각도 해 보시고, 네, 여기 제가 질문을 했을 때 털맨이 <laughs> 얘기해 주는데요. 여러분도 바로바로 얘기 같이 해주시면 학습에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나는 배고프다.
I'm hungry.
네, 여러분 그럼 나는 배고프지 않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I'm not hungry.
그렇죠. 이제 너는 배고프다.
You're hungry.
너는 배고프지 않다.
You're not hungry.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그는 배고프다 어떻게 할까요? 그는 배고프다.
He's hungry.
네, 그는 배고프지 않다.
He's not hungry.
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만약에 이게 바로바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앞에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꼭 입으로 소리 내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연습을 많이 해야 근육도 풀어지고요. 쉽게 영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말하는 거를 잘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결국 말하는 연습을 해야겠죠?
아, 그렇네요.
네, 수영을 잘하고 싶으면 연습을 어디서 해야죠?
수영장에서 해야죠.
그렇죠. 그냥 눈으로만 수영선수 하는 것만 보면 실력이 늘까요?
아, 안 들겠죠.
네, 그래서 물에 직접 들어가서 수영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말하기를 잘하고 싶으면 여러분의 입을 크게 큰 소리로 움직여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나는 아프다.
I'm sick.
나는 아프지 않다.
I'm not sick.
너는 아프다.
You're sick.
너는 아프지 않다.
You're not sick.
톰은 아프다.
Tom is sick.
톰은 아프지 않다.
Tom is not sick.
네. 그렇죠? 사람 이름 나오면 그대로 붙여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복습도 되고 부정으로 말할 수 있고 좋습니다.
네. 그 다음, 나는 피곤하다.
I'm tired.
나는 피곤하지 않다.
I'm not tired.
너는 피곤하다.
You're tired.
너는 피곤하지 않다.
You're not tired.
그녀는 피곤하다.
She's tired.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해보세요. 시간을 드릴게요. 그녀는 피곤하지 않다. 하나, 둘, 셋.
어떻게 할까요? She's not tired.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나는 귀엽다.
아, 제가 못할 것 같은데요. 이거 여러 번 했는데 욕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이 해보세요. 여러분 귀여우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귀여우신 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거를 제가 해볼게요.
네, 난 귀엽지 않다.
I'm not cute.
네, 너는 귀엽다.
You're cute!
너는 귀엽지 않다.
아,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요.
네,
자, 귀엽다 생각하고 You're not cute. 아, 귀엽지 않다 생각하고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애나는 귀엽다.
Anna is cute.
네, 애나는 귀엽지 않다.
Anna's not cute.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이제 나는 똑똑하다.
I'm smart.
나는 똑똑하지 않다.
I'm not smart.
너는 똑똑하다.
You're smart.
너는 똑똑하지 않다.
You're not smart.
팀은 똑똑하다.
Tim is smart.
팀은 똑똑하지 않다.
Tim is not smart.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서 지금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고 계신지 보이시나요? 처음엔 I am으로 시작하고, 두 번째는 you are로 시작하고, 세 번째는 사람 이름이나 he, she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 패턴을 계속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이제 익숙해지실 거예요. 저희가 그렇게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빠르다.
I'm fast.
나는 빠르지 않다.
I'm not fast.
이제 그러면 뭐가 예상되죠? 다음 문장은 뭐가 예상되죠?
너는 빠르다.
그렇죠. 우리 I 다음에는 우리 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너를 항상 했죠. 그 다음에 그러면 너는 빠르다 나오겠습니다.
네, you are fast.
너는 빠르지 않다.
You're not fast.
그 다음에 그는 빠르다.
He's fast.
그는 빠르지 않다.
He's not fast.
네. 다음 보시죠. 나는 착하다.
I'm nice.
나는 착하지 않다.
I'm not nice.
너는 착하다.
You're nice.
너는 착하지 않다.
You're not nice.
오늘은 좋다.
Today's nice.
오늘은 좋지 않다.
Today's not nice.
네. 나는 톰이다.
I'm Tom.
나는 톰이 아니에요.
I'm not Tom.
너는 톰이다.
You're Tom.
넌 톰이 아니다.
You're not Tom.
그는 톰이다.
He's Tom.
그는 톰이 아니다.
He's not Tom.
네, 이렇게 됐죠.
네, 이게 문장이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입에 익으려면은 정말 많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는데 지금 이것들이 입에 익으면 나중에 저희가 길고 복잡한 문장을 다룰 때에도 얘네들이 똑같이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습을 많이 해놔야 나중에 더 편하고 쉽게 영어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우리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4편 찍었나요? 지금 4편째인가요?
네, 다섯 번째.
네, 4편째, 5편째인가요?
네.
그러면 우리가 몇 가지 문장을 지금까지 그러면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네, 좋아요.
처음에 나는 이다.
나는이다. I am,
I am 배웠고요. 두 번째 너는 이다.
you are,
그 다음에 그는 이다.
he is,
네. 그 다음에 뭐 그녀는 이다.
she is.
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이다.
네,
뭐 Tom is 뭐 이렇게 배웠죠.
네.
이렇게 배웠고요. 그 다음에 질문하는 거 배웠죠.
질문하는 거.
나는 뭐뭐니?
Am I?
그 다음에 너는 뭐뭐니?
Are you?
그는 뭐뭐니?
Is he?
네. 그렇게 해서 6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운 표현, 나는 아니다.
네. I'm not.
그 다음에 너는 아니다.
You're not.
그는 아니다.
He's not.
네. 이렇게 우리 9가지 표현을 이제 익혔네요.
아, 네. 이 9가지로도 충분히 영어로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이 9가지를 아주 기본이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셔서 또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같이 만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털맨
짱짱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